삶의 법칙 25번째. 관계 속에서의 역할을 나라고 알고 사는 것이 가장 큰 착각이다. 사랑하는 남녀가 있습니다. 서로를 바라만 봐도 흐뭇하고 행복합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 떨어지기 싫어서 함께하기로 하고 결혼을 하게 됩니다. 결혼을 함과 동시에 아내 남편이라는 관계에 놓이게 됩니다. 대체적으로 우리 한국 사회는 고정관념이 짙은데요. 여자는 집안일을, 남자는 바깥일을. 조금 나아졌다라고는 해도 여전한 사회 분위기죠. 아내와 남편이 삶을 살아갑니다. 남편이 퇴근을 해서 집으로 돌아옵니다. 현관문을 열고 집안을 바라봅니다. 집안이 꽤나 엉망이에요. 처음에는 무슨 일인가 하고 궁금해합니다. 그러다가 거실도 엉망이고 부엌도 엉망이고 엉망인 모습을 계속 보다 보면 짜증이 슬슬 올라옵니다. 그리고 이야기하죠. 뭐 했던 거야 하루 종일 집에서. 그리고 아내를 찾습니다. 근데 아내가 안방문을 열었는데 머리를 싸매고 누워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한테 이야기합니다. 집안꼴이 왜 이 모양이야? 어디 아파? 아내는 네, 아유, 몸이 좀 안 좋아서 하루 종일 좀 애먹었어요. 그리고 집안이 어지러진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미안해합니다. 자, 여러분, 제가 여기까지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제가 한 이야기를 듣고 어디가 잘못됐는지 느끼시겠습니까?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대체적으로 그렇게 살잖아? 뭐가 어디가 이상하다는 거지? 이런 느낌이 계신 분도 있으실 거고, 또는 아니, 집안일을 꼭 아내가 해야 되나? 퇴근하고 돌아온 사람이 해도 되는 거지. 이렇게 억울하다 하는 느낌을 갖고 계신 분도 계실 거고요. 심지어는 이런 상황을 부러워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솔로분들이라면. <laughs> 네, 어느 부분이 잘못되어 있냐면요.
우리는 남편, 아내라고 하는 이 관계에 놓이게 되면 아내는 집안일, 남편은 바깥일, 역할을 고착화시켜버립니다. 아내는 집안일 하는 사람, 남편은 바깥일 하는 사람. 그래서 바깥일 하는 사람이 집에 와서 집안일을 하면 안 된다라는 전제를 갖고 있습니다. 아내는 집안일 하는 사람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집안일을 못하면 절절매고 미안해합니다. 역할에 갇히게 되면 이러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우리는 역할이 나인 줄 알고 삽니다. 아내가 나인 줄 알고 살고, 남편이 나인 줄 알고 살고, 자식이 나인 줄 알고 살고, 부모가 나인 줄 알고 삽니다. 선생님이 나인 줄 알고 살고, 의사가 나인 줄 알고 삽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의사, 경찰, 아내, 부모, 자녀. 자, 이 모든 것이 역할 이름이죠. 누가 그 역할을 합니까? 사람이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그 역할을 하는데 사람은 온데간데 없고 역할만 남아있고 역할을 각자 주장하면서 역할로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내와 남편은 절대 소통이 될 수 없습니다. 아내는 아내 입장에서, 남편은 남편 입장에서 바라보고 대화를 시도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이야기가 나오죠. 부딪히고 난 이후에는 네가 내 입장 돼봤어? 역지사지 좀 해봐. 네가 내 입장이라면 어떻게 하겠니? 우리 입장 바꿔서 한번 생각해보자. 이런 표현 참 많이 하게 됩니다. 네. 각자의 역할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서로 소통이 되어질 수 없습니다. 다사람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역할 이전에 사람이 있다. 사랑하는 두 선남자 선여인이 만났습니다. 이때는 사람으로 만나요. 사랑하는 두 사람. 이 사랑하는 두 사람이 결혼이라고 하는 제도권 안에 들어오면 남편과 아내라고 하는 관계에 놓이게 됩니다. 남편과 아내라는 관계에 놓이게 되는 그 순간 사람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그때부터는 역할을 주장하면서 역할을 잘하기 위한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사람이라는 존재는요, 어떤 역할이든 다 할 수 있죠. 무엇이든 다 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퇴근한 남편이 집에 들어와서 엉망인 집안을 봅니다. 역할 이전에 사람으로, 아내라고 하는 그 역할 이전에 아내를 사람으로 느끼고 삶을 살아간다면 엉망인 집안을 보고서 짜증이 나기는커녕 염려가 되겠죠. 궁금하겠죠. 무슨 상황인가 알아보고자 하겠죠. 집안에 마침 아내가 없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스스로 어지러져 있는 집안을 삶으로 즐겁게. 내 스스로 살아가는 삶에 아내도 있고 자식도 있고 내 주변 지인들이 함께 있는 거지 누구 때문에 사는 삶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아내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내 이전에 사람으로 그리고 아내 역할을 한다라고 느끼고 산다면 몸이 너무 아파서 그날 집안일을 못했어요. 그럼 퇴근한 남편이 들어와서 아, 집안이 이렇게 어지러져 있다. 어떤 이유가 있는가 라고 물었을 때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아, 오늘 몸이 너무 아팠어요. 여보 미안한데 집안일 좀 함께 해줄래요? 절절매는 느낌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너나의 구분이 아니라 어우러져서 살아가는데 누구나 할 수 있는 부분이겠죠. 다사람에서는 이런 삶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역할 이전에 사람이 있다. 그래서 정말 역할에 대한 부분을 충실하게 잘 살고 싶거든 역할 이전에 내 스스로가 본디 온전한 사람으로 모든 것을 다 살 수 있는 정말 그 자존감 높은 사람이다라는 것을 스스로 인식하고 그때로부터 느껴지는 느낌들을 스스로의 삶인 줄 알고 왕성하게 움직이면 역할 이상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 남편과 아내라고 하는 관계에 딱 놓이게 되면 딱 그 역할만 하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아내와 남편이라고 하는 이 관계가 놓여 있는 진짜 이유는 서로 사랑했기 때문에 결혼했죠. 서로 사랑하는 두 사람이 만나서 함께함을 이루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결혼하기 이전에는 어떻습니까? 서로 막 해주고 싶어서 어떻게 해서든지 편안하게 쉬게 해주고 싶어서 막 더 스스로가 움직이는 이런 삶을 살았죠. 네, 역할 이전에 사람일 때 그러한 움직임이 왕성해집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께서 역할 이전에 사람이다 라고 하는 이 앎을 한번 세우시고 상황을, 그런 처지들을 느껴보십시오. 바라보는 시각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